자, 오늘도 해장 등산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저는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. 와, 이 극한이 비 다 맞고 다 젖고 지금, 와, 야, 비 소리 들리시죠? 와, 정말 극한 산책입니다. 산책이 아니라 극한등산. 다 젖었어. 신발까지 젖고. 아이고, 나는 뭐 어떡해요. 완전 극해. 아, 좋은 건 그냥 조용하다는 거, 아무도 없다는 거, 그거 하나는 좋네요. 능선을 타야지만 이게 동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. 아휴, 아까 오늘, 육수인지 땀인지가 알 수가 없어. 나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. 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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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보인다. 별 보인다. 별빛이 나는 따라라라라. 미쳐갑니다, 점점. 극한 산책. 자, 엄청나게 지금 거시기 하고 있죠. 아, 나 죽겠어요. 와, 따가. 그래도 비가 좀 미세먼지 많아서 좀 맞아줘도 괜찮아요. 저처럼 이제 좀 머리가 좀 거시기 해버리니까요. 아따, 이거 완전 진흙밭이구만. 환장하겠네. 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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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메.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거짓말일 것 같다고요? 짠짜잔 짜라짜란 짜란. 잘 보셨죠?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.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기다려 돌아와 돌아버리겠다. 자, 이제 저는 안전한 하산을 위해서 어머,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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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나 살려. 극한 산책. 빗소리는 좋은데, 와, 진짜 물이 잘 빠지는 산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여기가 좀 진흙밭입니다. 와, 이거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요? 또 보여드릴까요? 와, 꽃이 날 반겨주네. 나처럼 이뻐. 나, 딱이. 자, 이제, 아씨, 다 젖었어. 환장하네. 여러분, 비 오는 날 절대 산에 가는 걸 비추천드립니다. 아, 특히 이런 산 환장하겠어요. 오늘 좀 길어졌네요. 근데 운치는 있어요. 물안개. 물안개 같은 게, 안개. 안개가 자욱하게, 자욱하게 깔려있죠. 자욱하게 깔려있죠. 여기 보면은 물안개 보여줄까, 이게? 짜라라라라라라. 아, 오늘 비 오는 날에 극적인 상황에서 사람은 기지를 발휘하나 봐요. 더 오래 찍고, 원래 제가 등산 한 1분밖에 안 찍었는데 벌써 몇 분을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 분 아니겠죠? 자, 출발! 해장 등산 가자!